여러분, 안녕! 그림책을 동화로 들려주는 그림책 동화나라 초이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요즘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날씨도 따뜻해지는데 바닷가에 놀러가고 싶지 않나요? 어? 바닷가 하니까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어요. 얼마 전에 초이쌤이 신문 기사에서 봤는데 어부 아저씨가 바닷가에서 엄청 엄청 큰 고래를 잡았대요. 정말 신났겠죠? 기쁜 마음으로 고래 뱃속을 쭉 하고 갈라봤더니 뭐가 나왔을까요? 보물? 엄청 많은 물고기들? 아니면 맛있는 해산물들? <laughs> 고래 뱃속에서 나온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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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엄청 많은 양의 쓰레기들이었대요. 비닐봉지, 플라스틱 용품들, 그리고 빨대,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음료수병 이런 것들만 잔뜩 나왔대요. 고래가 먹이인 줄 알고 다 먹었나 봐요. 바닷속에 쓰레기들이 가득 있어서 고래가 먹을 곳이 없다고 생각하니 너무 속상하고 가슴이 아팠어요. 그러던 중 발견하게 된 재미있는 그림책 한 권이 있어서 이걸 우리 친구들에게 꼭 소개시켜줘야 해 하고 생각했죠. 어떤 그림책인지 너무너무 궁금하죠? <laughs> 그럼 우리 친구들 그림책 동화나라로 들어갈 준비 됐나요? 자, 다 같이 초이쌤과 함께 그림책 동화나라로 Let's go! 할머니의 용궁 여행. 권민조 글 그림, 천개의 바람. 우리 할머니는 해녀야. 엄마는 할머니의 배가 불룩하다고 해서 밍크고래 같다고 하지만 내 눈에는 바닷속에서 훨훨 날아다니는 인어 같아. 할머니는 늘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시지.
할머니가 오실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시지? 안 되겠다. 바닷가로 나가봐야 되겠어. 어? 할머니가 어디 계시지? 아이고, 우리 슬이 할매 마중 왔나? 할머니, 왜 이렇게 늦었어요? 물에 빠진 줄 알았잖아요. 아이고, 이 할매는 용왕의 할배 할매가 와도 못 잡아간다. 걱정 말거라. 할머니, 오늘 많이 잡았어요? 슬아, 할매한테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아나? 진짜 깜짝 놀랄 거로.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아, 너무너무 궁금해요. 빨리빨리 빨리 말해주세요. 네? 할머니는 바닷속에서 일어났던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말해줬구만. 천천히 말 좀 하자. 바닷속 저 밑에 전복이 한 거 있어가지고 할매가 망사리를 들고 전복을 막막막막 이래 막 쓸어 담고 있는데 넓적한 광어가 나타난 기라. 할머니, 저 좀 살려주세요. 광어야, 무슨 일이고? 할매가 우째 도와줄고? 일단 저를 따라오세요. 저 바위 틈으로 함께 가요. 에? 내보고 저 좁은 바위 틈으로 들어가라고? 아이고, 나는 배가 뚱뚱해서 저기는 못 들어간다. 아이, 뭐 안 된다, 안 돼. 그랬더니 광어가 갑자기 할매 주변을 뱅뱅뱅뱅뱅뱅뱅뱅 돌더니 회오리가 일어났어. 슈. 그러더니 할매 몸이 납작궁이 되고 말았지. 등에도 아가미가 생겨서 물 위로 안 가도 숨이 쉬어지는 거 아니겠어? 할머니는 갑자기 이상한 기분이 들었대. 아이, 광어야, 여기 이상하다. 나 고만 집에 갈란다. 그랬더니 광어는 들은 척도 안 하더래. 물이 뜨끈했다 차가웠다. 몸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그렇게 108번쯤 됐을 땐가 어딘가 도착했어. 그곳에 으리으리한 엄청 큰 용궁이 나타났어. 할매는 온종일 두리번거리며 생각했대.
아이고, 이래 크고 좋은 데가 있나. 우리 슬이가 봤으면 진짜 진짜 좋아했을 낀데. 아이고, 노래가 좋다. 아이고, 어디 이래 좋은 데가 있노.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이것들이 할머니 무릎을 콱 꿀리더니 용왕이 아프다고 간을 내놓으라는 거야. 이 뭐라 겠었노? 간 같은 소리하고 있네! 하면서 할매가 용왕을 탁 째려봤어. 그런데 용왕 거북이 코에 플라스틱 빨대가 콱 박혀있는 게 아니겠어? 얼마나 아픈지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할매가 한 방에 해결해줬지. 빨대를 뽕 하고 뽑아버렸어. 시원하게 말이야. <laughs> 이제 살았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는 저의 은인이세요. 용왕 거북이는 할머니께 고맙다고 고맙다고 절을 하고 또 했어. 할머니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거기 있는 동물들이 막 줄을 서는 게 아니겠어? 아니, 내는 이제 바빠서 가볼란다. 할머니, 저도요. 저도 고쳐주세요. 저 엄청 엄청 아프다고요. 저도요. 저는 허리가 아프고요. 저는 입속이 아프다고요. 여기저기서 자기도 아프다고 치료를 해달라고 했어. 어찌나 불쌍하고 안쓰러운지 할머니는 생각했대. 아이고, 이 아들이 플라스틱 한번 써보기나 했으면 억울하지라도 안 하지. 불쌍해서 어쩌노? 라는 생각을 하고 일단 바닷속 친구들을 치료해주기로 마음먹었어. 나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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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매 손은 약손. 그래, 니는 어디가 아프노? 아이고, 아니마 니는 왜 이런 걸 먹었대노? 아이고 마. 아이고, 니는 또 이런 걸 어디서 먹었더노? 할매 손은 약손 차례차례 치료해줬지. 정신없이 바닷속 친구들을 치료해주다 보니 딱 슬이 저녁 차려줘야 할 시간이 된 거야. 아이고, 벌써 시간이 이래 됐네. 아이고, 나는 우리 손녀 저녁밥 차려주러 가야 해서 이제 막 가볼란다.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저는요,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저까지만 치료해 주세요. 네? 할머니가 열이 받아 바닷속 친구들에게 버럭 화를 냈어. 이 녀석들아, 너희들 이렇게 계속 당하고만 살 거가. 내가 나가서 육지 사람들한테 말을 해야지. 너희도 안 아프고 편안하게 안 살겠나. 그만 쓰레기 버리라고 내가 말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어. 가긴 어딜 가. 나는 아직 치료도 못 받았다고. 인간을 우월 믿고 보내주냐? 한참을 회의를 회의를 거듭하더니 용왕이 드디어 결정을 했지. 인간이지만 우리는 할머니를 믿어야 돼요. 할머니를 보내주도록 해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해요, 할머니. 나가서 꼭 잘 부탁드립니다. 의사 할머니. 그래, 알았다, 알았어. 내가 한번 힘써볼 거야. 아무거나 주워 먹지 말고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있어야 된다. 알았지? 그리고는 광어랑 다시 길을 찾아서 나왔지. 아이고, 갈 때는 그리 멀더만 나올 때는 금방이네. 이야기를 마친 할머니는 저녁도 드시지 않고 잠이 들었어. 할머니의 이야기가 왠지 진짜인 것만 같았어. 왜냐하면 할머니의 망사리에는 바닷속에서 주워온 쓰레기가 한가득 있었거든. 우리 친구들, 쓰리의 할머니는 진짜 거북이 용왕과 친구들을 만나고 온 걸까요? 아님 꿈을 꾼 걸까요? 우리 친구들 상상에 맡기겠어요. <laughs> 우리가 무심코 버린 쓰레기들이 이렇게 바닷속 친구들을 아프게 하다니 너무 미안하고 가슴 아프다. 그죠? 하지만 이제부터 우리 알았으니까 그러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우리 멋진 친구들은 쓰레기는 정해진 곳에 버리고 일회용품은 아껴 쓰고 환경보호에 앞장설 거라 조이쌤은 믿어요. 나부터 환경보호, 나부터 자연보호, 그리고 나부터 실천하기.
가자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동화로 만나요. 다음 시간까지 안전하게 건강하게 안녕!